선화봉사 고려도경은 북송의 문신인 서긍이 천백이십삼 년에 고려의 국신사 일행으로 와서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한 견문록이자 첩보 보고서이다. 이 책에 고려의 강역에 관해 기술해 놓은 대목이 있다. 그런데 그 내용은 우리가 고려에 대해 갖고 있던 기존의 선입견을 무너뜨리는 충격적인 것이다.
지금 세워진 고려는 등주, 레주, 빈주, 체주와 정확하게 마주보는 위치에 있다.
등주와 레주는 산동반도에 있는 지명들이고 빈주는 산동성 빈주시를 말하며 체주는 빈주시 서쪽에 있던 고대 지명을 말한다. 당시 황하가 바다로 들어가는 황하 하류 부근에 있던 지명들이다. 이 네 지역과 정확히 마주보는 위치는 지금의 산동반도 북쪽의 하북성과 요녕성이다. 천백이십삼 년에 송나라 사신은 고려가 산동의 북쪽인 하북성과 요녕성 일대에 있었다고 기록했다.